겨울이니까 겨울에는 이렇게 굴이 싱싱하잖아요. 이렇게 굴이 이렇게 탱글탱글한 거를 지금 식혀가지고 소금물에다가 깨끗이 씻어서 굴전을 부쳐서 먹으려고 그러거든요. 굴전을 부칠 거예요. 그리고 계란이 이게 청계란이에요. 요거 닭, 저기 뭐야, 기르는 닭에서 난 계란이요. 싱싱한 거. 계란을 한번 깨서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 계란이 너무 싱싱해요. 계란이 이렇게 싱싱해요. 금방 난 계란이라. 계란이 너무너무 싱싱해요. 오, 싱싱하다. 이렇게 청계란이에요. 금방 기르는 닭에서 나온 거. 아, 싱싱하다. 이렇게 해가지고 요게 지금 히말라야 핑크 소금이에요. 이거 핑크 소금. 요거는 소금만 넣으면 되니까 이게 굴이 간이 돼 있는 거라 조금만 넣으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부추, 겨울 부추라 요새 부추가 비싸요. 부추도 조금 썰어 놓고요. 밀가루는 안 넣고 계란으로만 할 거예요. 제주도 대파거든요. 제주도 대파, 파도 한 뿌리만 썰어서 넣고요. 계란이 색깔이 너무 노랗고 좋다 이거.
잘 풀어줘야 돼요. 이게 계란 막이 있어가지고 잘 풀어줘야. 한쪽 방향으로만 돌려줘야 돼요. 한쪽 방향으로만. 이렇게 굴을 여기다 다 넣을 거예요. 이렇게 밀가루는 안 넣을 거예요. 요새 굴이 겨울에 먹어야, 굴은 겨울에 먹는 거예요. 겨울 굴이 싱싱하니까 굴로 굴밥 해 먹어도 맛있고, 굴로 미역국 끓여도 맛있고, 굴전 부쳐도 맛있고, 생굴로 새콤달콤하게 무쳐 먹어도 맛있고, 겨울 굴은 아주 그냥 보약이에요. 보약. 자, 이제 이렇게 놔두고, 여기다가 이게 올리브유예요. 올리브유, 올리브유. 중간으로 해놔야 될 텐데 너무 세면 이렇게 숟갈로 이렇게 한 두 개씩 넣고 무쳐도 돼요. 이렇게 너무 맛있어요. 이거 굴전 부치면요. 이렇게 두 개씩. 불이 탱글탱글 해가지고 너무 세다 불이.
어떤 거 줄이는 게 어떤 거지? 어떤 거야? 좀 줄여봐. 아이고, 너무 세다. 제일 약하게. 너무 약한데 또? 조금 세게 해봐. 조금 더 세게 해줘봐. 불이 너무 약해. 더 세게 해줘. 불이 너무 약해.
아직 한 판밖에 안 굽거든요. 이제 이거 또 구울 거예요. 이거 이제 한 판 굽고 이거 또 구울 거거든요. 이거 맛있게 한번 구워서 드세요. 겨울에 굴을 많이 드셔야 돼요. 굴은 보약이니까. 예.